크보파크입니다.
뜨거웠던 이천이십삼 에프에이 시장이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든 모습입니다. 현재 에프에이 시장에 남아있는 선수는 총 일곱 명으로 키움 히어로즈 정찬헌, 한현희, 케이티 위즈 신본기, NC다이노스 이재학, 권희동, 이명기, 롯데자이언츠 강윤구 선수가 아직 미계약 상태입니다. 그럼 오늘은 이 년 전 방역수칙 위반으로 징계를 받았었던 이명기, 권희동 두 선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명기, 권희동 두 선수는 엔씨의 창단 첫 우승 당시 주축 선수였지만 작년 방역수칙 위반으로 징계를 받으며 팀 내 입지는 점점 좁아졌습니다. 박건우 육 년 백억 원, 손아섭 사 년 육십사억 원. 엔씨는 작년 프랜차이즈 스타 나성범을 놓치며 에프에이 시장에 나와있던 외야수 박건우, 손아섭을 영입하며 외야진을 보강했습니다. 이 영입으로 인해 방역수칙 위반 징계를 마치고 돌아온 권희동, 이명기 두 선수의 자리는 없었습니다. 그리고 두 선수는 이번 이천이십삼 시즌 에프에이 자격을 갖추며 에프에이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. 여러 상황을 고려해야 한다. 외야수 쪽은 김성욱이 군에서 제대해 돌아오고 퓨처스 에프에이로 한석현도 영입했다. 이 군에도 유망주가 많다. 엔씨 임선남 단장은 이 멘트와 함께 이명기, 권희동 두 선수의 에프에이 계약에 여러 상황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엔씨는 두 선수의 잔류에는 관심이 없을 듯합니다. 이미 엔씨의 이천이십삼 시즌 외야진 구성은 끝난 것으로 보여집니다. 올 시즌 영입한 박건우, 손아섭, 그리고 새 외국인 타자로 거론되고 있는 제이슨 마틴, 지난 구월 상무 전역한 김성욱, 퓨처스 에프에이로 영입한 한석현, 그리고 이 군에서 육성 중인 퓨처스 홈런왕 거포 오장한. KBO 프로야구 일 군 엔트리 규정은 시즌에는 스물여덟 명까지 등록 가능하며 출전은 스물여섯 명이 가능합니다. 이 스물여덟 명의 엔트리 중 대체로 팀들은 외야수를 다섯 명에서 여섯 명 꾸립니다. 엔씨의 이천이십삼 시즌 외야진은 박건우, 손아섭, 외국인 선수, 김성욱, 한석현, 오장한 이 선수만 해도 여섯 명. 이명기, 권희동 선수를 잔류시킬 경우 엔씨의 외야진은 육성이 불가능해질 뿐더러 외야수 네 명이 에프에이 선수로 이루어지게 됩니다. 엔씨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? 이명기, 권희동 두 선수는 현재 에프에이 시장에서 찾아주는 구단이 없는 상태로 보여집니다. 그 이유에는 이명기 선수는 나이, 권희동 선수는 에프에이 등급, 비등급이 걸림돌로 보입니다.
이명기 선수는 에프에이 등급 C등급이다 보니 원하는 팀이 있다면 부담 없이 영입이 가능하지만 에프에이 시장이 열린 지 한 달이 다 되어가는 지금까지 소식이 없는 것으로 보아 나이가 최대 걸림돌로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 권희동 선수는 에프에이 등급 B등급으로 영입을 원하는 구단은 있어 보이지만 보호선수 이십오 인 외 한 명이 보상선수로 나가다 보니 영입을 원하는 구단 입장에서는 보상선수 출혈을 감수하면서까지 영입을 원하지는 않는 듯합니다. 그럼 사인앤트레이드의 가능성은? 엔씨는 두 선수의 사인앤트레이드 요청이 온다면 할 의향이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외야수 권희동, 이명기 두 선수의 행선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파울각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삼 번 타자.